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7월 24일 K리그 2부 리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9일 30분에 부산 아이 홈에 FC 안양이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럼 부산 아이파크와 FC 안양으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모든 영상은 참고용 초안이기 때문에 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조합은 보시면은 문의는 고정 댓글 문의 있습니다. 이쪽에 문의를 주시면은 앞에 보시다시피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83회차 프로토 803 803배당 자, 적중 내역입니다. 이 프로토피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앞에 보시면은 문의는 고정 댓글 문의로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전혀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부산 아이파크와 FC 안양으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부산 아이파크 홈에 FC 안양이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고, 현재 9승 7무 4패로 승점 34점에 현재 6위를 기록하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죠. 자, FC 안양은 10승 5무 5패로 승점 35점에 현재 3위를 기록하고 있는 FC 안양이고, 자, 일단은 뭐 이 경기는 뭐 월요일 오후 2시에 발매되는 경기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발매가 안 된 경기를 미리 참고용으로만 하시기 바라면서 일단 짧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부산 아이파크와 FC 안양으로 짧게 한번 보시면은 각 팀 5경기 성적은 자, 김포 비기고 청주한테 비기고 안산그랜드 이기고 상무와 그 다음에 성남한 지면서 현재 1승 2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죠. 자, 그리고 FC 안양은 서울 이랜드한테 이기고 경남한테 지고 충북 청주한테 지고 아산한테 이기고 천안시티한테 비기면서 현재 2승 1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FC 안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이 두 팀 맞대결 성적을 가져왔는데 보시면은 22년 4월 24일부터 이 맞대결을 가져왔습니다. 자, 부산 아이크랑 처음에 홈에서 1대1 비기고 안양이 이기고, 안양이 작년까지만 해도 안양이 우세를 했습니다. 하지만 23년 이번 연도에서는 3월 29일 FA컵이랑 그다음에 안양 부산 아이파크 원정에서 이 경기 두 경기는 전부 다 대량 득점으로 부산 아이파크가 이겼습니다. 2승을 하면서 상대 맞대결은 일단 어떻게나 저렇게나 뭐 동등하게 이어지고 있죠. 2승 1무 2패로 작년까지만 해도 안양이 조금은 더 잘했지만 뭐 이번 연도 들어서는 부산 아이파크가 뭐 좀 더 잘하고 있다라고 모습이 보이고 있고, 맞대결에서는 자, 옆에 넘어가서 일단 구매율은 발매가 안 됐기 때문에 구매율은 아직 없으시고 오후 2시 넘어서 3시경에 구매율 정도가 나오니까 필요하시면은 문의 주시면은 구매율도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자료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경기 예측으로도 보시면은 뭐 한번 보시면은 최근 1차례 리그 맞대결에서 안양이 6승 2무 2패로 꽤 큰 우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한테. 하지만 5경기는 2승 1무 2패였죠. 자, 그러나 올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정반대의 결과가 나올 정도로 이번에서는 엄청나게 잘하고 있죠. 안양도 이번 연도에 만약에 두 번 안 졌으면 2패도 없는 경험입니다. 자, 부산이 FA컵 2라운드에서 4대1로 리그 첫 맞대결에서 3대0으로 완승을 거뒀는데 심지어 모두 원정 경기였고 박지석 감독의 주도하에 안양을 상대로 확실히 강한 모습을 이어오고 있는 부산이고, 이번 경기를 앞두고 여러 요소들과 부산에게 유리한 작용도 있고 저득점 양상 속에 부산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보니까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부산 아이승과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지금 장마철이기 때문에 비로 인해서 변수가 많습니다. 요거는 딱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픽 같은 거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주시면은 더욱더 디테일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